안녕하세요. 풍요로운 도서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새벽 5시 반부터 40분간 방구석 유튜버 되기, 30분 만에 방구석 유튜버 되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제가 목요 낭독을 하고 있는 송정희 성우님과 함께하고 있는 목요 낭독반 선생님과 또 유튜버가 되고 싶었는데 고민하고 계셨던 선생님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2주차까지 진행을 이번 주에 했었고요. 여기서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내 채널 아트를 꾸미는 방법을 설명을 다시 드리기로 했습니다. 채널 아트는 제가 제 폰으로 보여드릴게요. 폰이나 데스크탑에서 딱 제 채널을 열었을 때 보이는 요 위에 대문 사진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대문 사진은 오늘 선택해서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에 선택하고 지금 거의 한 1년 만에 지금 바꾸는 작업을 한번 해봤거든요. 네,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모바일에서 보이는 화면하고 또 데스크탑, TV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뉩니다. 그래서 모바일 사이즈는 1546 곱하기 423이지만 캔바에서 보통 저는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캔바는 제가 주로 썸네일을 만드는 그 프로그램으로 활용을 하거든요. 캔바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바에서 이 채널 아트를 만들 수 있도록 가운데만 이렇게 중심을 잡아 두었어요. 만들기가 쉬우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캔바로 들어가 봅니다. 캔바 어플을 까셨다면 소셜미디어로 들어가셔가지고 쭉 내리다 보면 네, 유튜브 썸네일도 있고 인트로도 있고 채널 아트까지 나와요. 모두 보기 선택하셔서 자신이 맞는 스타일의 썸네일을 고릅니다. 저는 조금 간단한 거를 선택하고자 하얀 색깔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손으로 작업을 할 건데요. 지금 글자가 굉장히 작잖아요. 미래신문이. 배경을 조금 깨끗하게 하고 보여드릴게요. 미래신문을 이렇게 크게 키우면은 지금 메인 센터가 잡혀 있어요. 여기서 저희가 글자만 넣으면 되거든요. 글자를 클릭하시면, 글자를 누르시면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 저는 제 채널명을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요로운 도서관. 그리고 부제까지 한번 넣어 볼게요. 당신의 삶의 풍요로운 더하기 이렇게 하고요. 선이 색깔이 저는 마음에 안 들어서 선 색깔을, 테두리 색깔을 밑에 보시면 테두리 색상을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변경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라색으로 변경하실 수 있지만 저는 이게 안 늘어나더라고요. 그 바가 조금 더 늘리고 싶은데 그래서 저는 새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글자 크기부터, 글자 크기를 글꼴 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아래쪽에 다 항목이 있거든요. 조금 더 줄여보겠습니다. 네, 글자가 그렇게 많이 안 커도 보통 모바일로 많이 보시니까 모바일에서는 잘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글자 색상도 바꿔보겠습니다. 글자 색상을 진회색? 네, 진회색 정도로 만들어 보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길이가 어느 정도 얼추 맞네요. 여기서 뭔가 심심하다, 추가하고 싶다 하시면 왼쪽에 여기 플러스 보라색을 누르시면 밑에 저희가 넣을 수 있는 항목들이 있어요. 요소를 누르시면 이렇게 저희 책 좋아하니까 네, 책을 넣으셔도 되고, 이건 제가 최근에 사용한 거네요. 도형을 넣으셔도 되고, 두 번째 항목에 도형을 넣으셔도 되고, 그래픽, 유튜브 구독, 이런 거 좋네요. 아이고, 제 이름이 중심을 다시 맞춰주고, 이게 너무 크다 그러시면 딱 줄여서 줄이면 되는데, 문제는 얘는 그닥 너무 크게 하시면 모바일에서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첨가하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요런 거 요즘 많네요. 요런 것만 딱 해놔도 유튜버 구독 느낌이 나죠? 네. 그래서 만약에 없애고 싶다 하시면 밑에 라인에 삭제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걸 넣고 싶으신가요? 한마디 더 적고 싶다 하시면은 밖에서 복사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중에서 난 제목을 추가할 거야, 아니면 부제목을 추가할 거야, 텍스트를 추가할 거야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했던 거는 요거를 사용했네요. 밑에 쭉 내려보시면 여러 가지 형식들이 있어요. 이거를 이런 형식으로 선택을 하신 거니까 여기다가 또 풍요로운 도서관, 제가 했던 뭐 당신의 삶의 풍요로움 더하기 부제 같은 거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저는 했기 때문에 네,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삭제 해주시면 되십니다. 네, 깔끔하게 다 지워볼게요. 네, 저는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장을 하시는 방법은 네, 상단에 위쪽에 있는 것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다운로드 설정 저장하셔가지고 유튜브 크기 채널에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요. 요거는 크기 조정하는 거는 유료로 하셔야지만 사용하실 수 있더라고요. 저희는 요걸로 그냥 사용하겠습니다. PNG, 추천해주는 PNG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마법을 부리고 있어요. 네, 이렇게 저장이 되셨다면 유튜브 저의 채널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채널로 들어가시면 여기 연필 모양 있잖아요. 연필 모양 누르시면 이렇게 바꿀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름도 바꾸실 수 있고요. 설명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문 화면을 바꾸실 건데 제가 막 아까 작업해 놓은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시를 들어서 네, 요거를 선택을 하면 커져 있는데 손가락 두 개로 줄여줍니다. 줄여주면은 줄여주고 요 상단에 위에 있는 저장 누르시면 바뀌실 거예요. 네, 바뀌었죠? 조금 더 크게 보시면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서 제 화면을 아까 실험하면서 제가 먼저 바꿔놓은 것들이거든요. 제 채널을 다시 한 번 더 들어가 보시면 딱 나와 있죠. 네, 이렇게 깔끔하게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오늘 채널 아트 설정하는 방법 같이 알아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풍요롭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